팔월 삼십일 기쁨을 얻는 법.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무엇이 나를 기분 좋게 만드는가? 하루를 보내면서 삶을 살아가면서 자주 그렇게 물으라. 무엇이 당신의 기운을 북돋아 주는가? 어떤 친구와 함께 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가? 어떤 일이 당신을 흥분시키고 당신에게 열정을 불어넣는가? 어떤 취미에 관심이 있는가? 자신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기를 원하는가? 우리는 오랫동안 견뎌왔다. 수없이 자신을 채찍질해왔다. 하지만 더 좋은 삶의 방식이 있다. 당신의 영혼이 원하는 일을 찾으라. 당신에게 필요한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원하고 좋아하는 것, 좋은 느낌을 주는 것을. 처음에는 당신이 원하는 일을 하고 기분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왠지 불편할 것이다. 당신이 기분이 나지 않은 일을 하면서 대부분의 삶을 보냈다면 특히 그럴 것이다. 새로운 에너지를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자. 자신을 기운나게 하는 일을 편안하게 선택하자. 자신의 가슴을 따르고 자신의 열정을 따를 때 가야 할 길을 발견하고 기쁨을 발견할 것이다. 만일 일과 삶, 사랑, 놀이 등에서 우리가 좋아하고 원하는 것들을 할 수 있다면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은 끝이 없다.